안녕하세요. 책주다입니다. 오늘은요, 이 아이들 중에 어떤 아이를 심어서 우리 동생한테 줄까 하고 하나씩 보고 있는데요. 어디서 다육이를 봤나 봐요. 다육이를 보고서 그 빠글빠글하게 동글동글한 애들이 너무 예쁘더라고 저한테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그래서 그 동글동글하고 빠글빠글한 애가 어떤 걸까? <laughs> 지금 여기서 찾아가지고 화분에다가, 제가 가지고 있는 화분에다가 예쁘게 심어서 책상 위에 놓고 잘 키워보라고 한번 선물해 주려고요. 자, 어떤 아이가 좋을지. 사람마다 다 취향이 달라서요. 길쭉한 걸 좋아하는 사람, 빠글빠글한 걸 좋아하는 사람, 아니면 이렇게 얼굴 하나짜리를 좋아하는 사람 다 다르더라고요. 네, 책상 위에서 무난하게 키울 만한 거를 골라서 한번 심어줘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 아이들을 가져왔어요. 그래서 요 아이들을 심어서 이제 그 동생한테 줄 건데요. 일단 이렇게 포트에 있는 아이들은 꺼내서 흙을 털어주시고요. 자, 요 흙은 불필요한 것들이니까 흙을 털어주세요. 제가 어제 엄마에 대한 이야기를 영상을 만들어서 들려드렸는데요. 혹시 아침부터 많이 우울하지 않으셨을까 모르겠습니다. 엄마라는 단어는 참 언제 불러봐도 들어봐도 마음 아픈 그런 단어인 것 같아요. 그 댓글에 그런 말이 있었어요. 우리 엄마가 나한테 한 것처럼 나도 내 자식한테 할 수 있을까라고 하셨는데요. 그럼요, 할 수 있죠. 부모님한테 그런 사랑을 받고 자라셨으면 충분히 내 자식한테도 그런 사랑을 베푸실 겁니다. 네, 자, 요거는 부영이죠. 부영이고, 그리고 요거는 청옥인데요. 그 동생이 동글동글하고 빠글빠글한 거라고 했으니까 전 아무래도 이 청옥일 것 같아요. 청옥을 어디서 봤는지. 그래서 이 청옥이를 심어줄 겁니다. 이렇게 요게 한 포트에 이렇게 같이 있는데요. 어쩌다가 <laughs> 이렇게 나온 애들도 있네요. 자, 요거 이렇게 있고요. 그리고 얘는 조금 책상 위에서 키우기에 가장 무난한 아이. 염자. 자, 이렇게 흙을 털고 이제 이 아이들을 화분에다가 심어줄 겁니다.
여기는 일단은 이렇게 조금 화분이 높으니까요. 여기에다가 요걸 심어줄 거예요. 이걸 심어서 여기에서 키울 수 있도록. 이제 막 관심을 갖기 시작하는 친구라 또 그렇잖아요. 처음에 막 의욕 넘치게 다육이를 시작했는데 그 아이가 죽어버리면 실망이 크거든요. 그래서 조금 잘 죽지 않고 무난하게 키울 수 있는 그런 아이, 이 아이가 바로 그런 아이인 것 같아요. 꾹꾹 누르면서 다육이가 흔들리지 않도록 흙을 꼭꼭 눌러주면서 채워줍니다. 이 아이는 염자죠. 염자예요. 염자가 무난하게 사무실에서도 키울 수 있는, 이제 단지 쉽게 죽거나 그러진 않는데 색깔이 좀 빠진다는 게 문제죠. 파랗게 커도 이 아이는 예쁘니까 멋지니까 이렇게 잘 키웠으면 좋겠습니다. 염자예요. 요거는 염자. 자, 이제 된 것 같고요. 종이로 털어주고 이제 마무리가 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청옥이는 이 흙을 먼저 채워준 다음에 채워주고 이 아이를 이렇게 넣어주고, 세 개니까 이렇게 딱 좋네요. 이렇게 세 개를 쏙 해서 또 늘어질 가망이 있으니까 이렇게 좀 벌리듯이 쭉 퍼져서, 요 사각이니까 여유가 있잖아요. 그러니까 좀 퍼지게 해서 심어줘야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야 되겠죠? 이렇게 놓고 흙을 채우고, 청옥이는 물이 들면 너무 예쁘잖아요. 제가 지난 시간에 우리 동생이 키우는 거를 보여드렸었는데 이 아이가 너무 예뻐요. 물이 들면 어떻게 그렇게 그런 색깔로 물이 드는지 모르겠어요. 저도 아무리 청옥이를 키워봤지만 그렇게 물든 적이 없었거든요. 얘는 이 늘어지게 키워도 굉장히 매력적인 아이입니다. 이 청옥이는 늘어지도록 키워도 매력적인 아이.
청옥이, 홍옥이, 이럴 때는 확실하게 청옥인지 홍옥인지 구분이 가는데요. 그 홍옥하고 오로라가 좀 저는 구분이 잘 안 됐었어요. 홍옥하고 오로라. 레드베리도 처음에는 헷갈렸는데 이제 나중에 되니까 확실하게 알게 됐었는데요. 홍옥하고 오로라가 좀 헷갈렸어요. 물 들고 단단하게 묵으면 조금 헷갈려요, 두 개가. 자, 이 아이도 이제 심어줬고요. 자, 이제 마무리 마감 잘 해주고, 이것도 잘 키우면 늘어지게 아주 예쁘게 잘 크거든요. 저도 처음에 이 청옥을 다육이 시작할 때 청옥이랑 정야랑 이렇게 키웠었어요. 네, 정야도 그렇고 얘는 물 잘 주고 베란다에 놔뒀더니 축축 늘어지면서 너무 예쁘게 컸었거든요. 그 사진도 있는데 어느 순간 이제 다육이를 안 보고 꽃 있는 식물들을 보다 보니까 다육이를 또 방치하게 된 거예요. 그랬더니 <laughs> 깍지 생기고 막 이래서 <laughs> 초보 때는 깍지만 봐도 막 징그러워가지고요. 그랬어요. 막 이제 홀랑 다 뽑아서 지금 같으면 어디 버려요. 그냥 잎장 하나라도 어떻게든 살려보려고 잎꽂이 하려고 그렇게 하지 못 버리죠. 근데 그때는 이제 처음이었고 다육이에 대해서 그렇게 막 매력을 못 느꼈던 때라 깍지가 생기니까 <laughs> 그냥 홀딱 뽑아서 버렸어요. <laughs> 지금 생각하면 아깝지만 어쩔 수 없죠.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이런 화분에다가 청옥이를 심었어요. 이 아이들 늘어질 수 있으니까 조금 여유를 두고 심었습니다. 이게 청옥이고요. 화분도 어떤 아이를 어느 거에다 심어야 될지 이런 거를 잘 파악을 하시고 심어주시는 게 좋은데요. 요거 예쁘네요. 요거. 네, 얘는 얘보다는 얘가 더 예쁜 것 같아요. 얘에다 심어주겠습니다. 자, 이것도 굵은 나사 넣어주시고 흙을 좀 담고 뿌리가 닿을 만큼만 담고 이렇게 이제 봄이고 이제 한참 꽃피는 식물에 관심을 가질 텐데요. 여기 착한 다육에 여러분 혹시 제라늄 좋아하시나요? 제라늄? 독일 제라늄, 우리 국산 제라늄, 없는 게 없어요. 없는 게 없어. 이 착한 다육에 오시면 그 제라늄 꽃피는 아이들 보고 싶으시면은 여기 오셔서 실컷 눈요기 하세요. 진짜 많거든요. 우리 여기 이제 착한 다육 사장님, 남자 사장님께서 이 제라늄을 하세요. 그래서 너무너무 많고 이쁘고요. 그냥 눈이 휘둥그레져요. 오면은 진짜 너무 예뻐서. 자, 이렇게 이 몸체가 다육이 심으실 때도 몸체가 원래 몸이 좀 삐딱하면요, 심을 때 흙 안에다 심을 때 이렇게 자리를 잡아줘서 이걸 똑바로 해주시면 돼요. 이렇게 있는 대로 할 필요도 없고, 그리고 또 여기 밑에 부분에 아가가 있거나 그럴 때는 살짝 그 부분을 벌려주시면 되지만 얘는 그러지 않은데도 살짝 삐뚤어졌었거든요. 하지만 이제 심을 때 이렇게 자리를 잡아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똑바로 되게 해주시고 흙을 꾹꾹 눌러서 자, 이렇게 자리를 잡았죠. 자, 된 것 같아요. 자, 마지막 금황성은 여기다가 심어줄게요. 부용이네요. 금황성하고 부용도 또 헷갈려요. 그쵸? 너무 많다. 자, 이렇게 해주고, 이거는 목대가 있는 아이니까 이렇게 목대를 먼저 잡고 밑으로 들어가게 이렇게 해주세요. 저희가 부용입니다. 부용. 오랜만에 이 쪼꼬미들을 분갈이를 하니까 <laughs> 손이 더 어색해요. 항상 제 거 막 분갈이하고 오래된 묵은둥이들 분갈이 할 때랑 또 틀리네요. 그냥 아가들을 만지는 듯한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더 조심스럽네요. <laughs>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분갈이가 완벽하게 끝났습니다. 자, 이제 갖다 줄 일만 남았는데요. 자, 이렇게 담아서 예쁘게 잘 키우라고 담아서 줘야 되겠습니다. 이러면 흔들리지 않겠죠? 이렇게 해서 갖다 줘야죠. 이름표 4개만 가져갈게.
자, 이렇게 이제 포장까지 해서 완벽하죠? 이렇게 해서 이제 동생한테 주려고 합니다. 잘 키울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. 오늘도 다육이와 힐링하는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 책주다였습니다.